안녕하세요. Annie와 함께하는 마음치유 힐링 요가 테라피 시작해 보겠습니다. 슬픔, 상실, 공허 등의 감정의 에너지들을 놓아버리고 다시 생명력 있게 회복시켜주는 요가 동작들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매트 위에서 편안하게 child pose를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아즈라 차크라를 매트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팔을 쭉 뻗으셔서 조금 깊게 무릎을 벌려서 가슴이, 심장이 매트 위로 편안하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몸을 완전히 이완시켜 주세요. 깊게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inside 내면의 호흡에 집중을 해보시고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몸을 일으키셔서 들어 마시는 숨에 inhale, 팔과 가슴을 오픈하시면서 시선을 위로 보시고요. Exhale, 내쉬는 숨에 내려와서 다시 child pose 발라사나. Inhale, 중간으로 오시고 exhale, 팔꿈치 굽히셔서 천천히 몸을 바닥으로 오세요. 자, inhale, 상체 앞으로 보시고요. Exhale, 내쉬는 숨에 살짝 편안하게 뒤로 쭉 앉아주세요. 자, inhale, 척추를 하나씩 피면서 천천히 몸을 일으키고요. 가슴을 활짝 오픈하셔서 손을 모으시고, 자, exhale, 다시 child pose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모든 동작들은 천천히 해주세요. 자, 숨에 포커스를 해주시고요. Inhale, 몸을 일으켜서 중간으로 오시고, 자, exhale, 팔꿈치를 천천히 굽히시면서 팔꿈치는 옆 갈비뼈 옆쪽으로 모아주시고, inhale, 들어 마시는 숨에 little cobra 자세 가슴을 오픈해 주세요. 자, exhale, 다시 내쉬는 숨에는 올라오시면서 child pose 발라사나. 완전히 exhale, exhale, exhale. 다시 한번 올라올게요. Inhale, 몸이 다시 생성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에너지 flow입니다. Child flow라고 할 수 있는데요. Exhale, 다시 child pose로 돌아가시면서 완전히 상체를 relax 해주세요. 자, 마지막 inhale 호흡에 깊게 집중하시면서 중간으로 오시고요. Exhale 하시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inhale 다시 가슴 활짝 오픈하시고 엉덩이는 완전히 골반을 settle 해주시고요. 자, exhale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뒤꿈치 쪽으로 완전히 편안하게 앉으시면서 안정감을 찾아보세요. 자, 깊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과거의 모든 일들이 바람처럼 호흡과 함께 흘러서 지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모든 일들은 호흡으로 다스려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중간으로 오시고 발가락을 세워보세요. 자, 엉덩이 위로 올리시면서 무릎을 펴셔서 첫 번째 Downward Facing Dog입니다. 척추를 일자로 펴시고 다리 한 다리씩 무릎을 굽히시면서 골반을 풀어줍니다. 자, 한쪽 다리 무릎을 굽힐 때는 다른 쪽 다리는 쫙 펴주시고요. 뒤꿈치가 완전히 땅에 닿도록 해주시고요. 뒤쪽 다리가 당기는 것을 느껴보세요. 엉덩이부터 종아리까지 이완과 수축을 즐겨보시면서 계속해서 호흡을 이어가세요. 자, 깊게 숨 들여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편안한 자세로 Downward Facing Dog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손가락은 열 손가락이 꽉 펴주시고요. 앞을 보시면서 천천히 매트 앞쪽으로 뒤꿈치를 들고서 가볍게 와보세요. 자, 가벼운 마음으로 앞으로 왔습니다. 자, inhale 숨을 들여 마시면서 exhale 완전히 고개를 숙이고 자, 발바닥에 힘을 꽉 주시고요. 자, 열 발가락이 안정이 되게 꾹 눌러주시면서 꼬리뼈는 하늘로 살짝 들어주세요. 양팔 팔꿈치를 잡고 척추와 어깨, 목 등을 완전히 이완시켜 주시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상체를 부드럽게 움직여 보세요. 이때 다리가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무릎을 굽히셔서 가슴에 닿게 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때 엉덩이 꼬리뼈는 살짝 하늘을 향해 계셔야 되고요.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내려놓는 순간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깍지를 껴서 머리 뒤에 올려놓으시고요. 여기서부터는 배의 힘을 이용해 주세요. 상체를 완전히 relax 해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오는데 이때 배의 힘을 이용해서 중간으로 오시고요. 배의 힘을 주시면서 등 쪽으로 살짝 배를 밀착시키시고요. 자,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자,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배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올게요. Inhale, 깊게 숨 들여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자, 팔을 풀어주시면서 exhale 숨을 깊게 내쉽니다. 타다사나 자세로 돌아왔습니다. 자, 다리를 모아주시고 inhale 팔을 벌려서 하늘을 향해 손을 모으시고요. 자, exhale 숨을 내쉬면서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상체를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Exhale, exhale, exhale. 자, inhale 들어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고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아 주시고 exhale 손바닥은 바닥으로 짚으시면서 자, 다시 한번 inhale 들어 마시는 숨에 가슴을 오픈하시고 시선은 손끝을 보시고요. Exhale 다시 한번 천천히 우아하게 내려옵니다. Exhale, exhale, exhale. 자, 호흡에 계속 집중을 해주시면서 이 리듬을 즐겨보세요. Inhale, Exhale. 다리가 당기시는 분들은 무릎을 굽히셔도 괜찮아요. 올라올게요. Inhale 항상 배가 등 쪽으로 붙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손을 모아서 하늘을 향하시고 또 다시 한번 exhale 부드럽게 척추와 골반 모든 것을 느껴보시면서 내려오세요. Inhale 앞을 보시고 어깨는 뒤로 젖히시고요. Exhale 다시 한번 relax, exhale. Inhale 천천히 올라오면서 시선 하늘 위로 쭉 보시고 약간 back bend를 해주시면서 exhale 손은 가슴 중간으로 오시면서 엉덩이 옆으로 내려가셔서 타다사나의 자세 호흡을 골아주세요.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깊게 inhale 위를 보시면서 부드럽게 다시 한번 내려오세요. 근육이 많이 스트레칭 돼서 그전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지셨을 거예요. 자, inhale 앞을 보시고 어깨 뒤로 가슴을 오픈하시고 이번에는 손을 바닥에 짚고 오른쪽 다리를 쭉 뒤로 멀리 보내고 왼쪽 무릎은 굽혀보세요. 상체는 올려 최대한 오픈하시고요. 이 자세로 지탱이 어려우신 분들은 블럭을 이용하셔서 가슴이 오픈이 될 수 있도록 포즈를 깊게 호흡과 함께 취해봅니다. 자, 저는 블럭을 치우고 손가락 끝으로 버텨보겠고요. 다리 힘이 많이 들어가는 포즈입니다. 계속해서 본인이 쉬는 호흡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이때 오른쪽 뒤꿈치를 바닥에 쫙 붙이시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 전사 자세, Warrior Two 자세를 해줍니다. 비라바드라사나. 자, 땅의 에너지를 몸과 연결시켜 하체 근력을 발달시키고요. 집중력, 균형 감각, 인내력을 향상시키는 포즈예요. 오른쪽 골반 조금 열어주시고요. 팔은 어깨 높이로 올려주시면서 시선은 왼쪽 손끝을 향해 줍니다. 팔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자, 왼쪽 다리 펴시고 오른쪽 발을 조금 더 앞으로 가져오신 다음에 손은 앞으로 쭉 내미셔서 왼쪽 다리 안쪽으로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자, 이때 왼쪽 어깨를 잡으시고 위를 향하셔서 상체를 오픈해 주시면서 팔을 쭉 펴보세요. 자, 깊게, 깊게 숨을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자, 조금 더 가슴이 하늘 쪽으로 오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트라이앵글 포즈입니다. 손끝은 하늘을 향해 주시면서 시선을 손끝을 봐주시고요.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땅을 보시면서 발 옆으로 손을 매트 위에 놔두시고 뒷다리를 조금 앞으로 오셔서 발가락을 45도 각도로 벌려주세요. 이때 왼쪽 골반은 뒤로 가고 오른쪽 골반은 앞으로 올 수 있게 골반이 평행이 되게 맞춰주시고, 자, inhale 하시면서 척추 펴주시고 앞을 보시고 exhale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다리 위로 내려놓습니다. Exhale, exhale, exhale. 자, 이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은 역시 블럭을 이용하셔서 다리만 일자가 되게 해주신 상태에서 뒷다리의 스트레칭을 한번 즐겨보세요. 자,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한쪽 다리로 상체를 내려놓습니다. 자, 다리 뒤쪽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 한 번 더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서 뒤에 당김을 조금 enjoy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숨을 들여 마시고 허리에 손 짚으신 다음에 exhale 하시면서 올라오셔서 자, 매트 앞으로 오시면서 산 자세를 완성해 볼게요. 깊게 inhale, exhale, 타다사나. 자, 잘하셨어요. 그 다음 동작으로 올라갈게요. Inhale, 숨을 들여 마시면서 손을 쭉 하늘로 올리시고 가슴 펴주시고요. Exhale, 부드럽게 내려오시면서 자, inhale, 90도 각도로 보시고 어깨 뒤로 젖히시고 exhale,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멀리 쭉 내디딥니다. 오른쪽 무릎은 오른쪽 ankle 발목을 지나가지 않게 해주시고요. 오른쪽 골반은 뒤로, 왼쪽 골반은 앞으로. 상체를 오픈해 주시면서 시선은 앞으로 보시고요. 역시 다리가 많이 당기시거나 가슴이 오픈이 안 되신 분들은 블럭을 이용하셔서 척추를 곧게 펴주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자, 계속해서 호흡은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하체 당김과 그리고 strength를 느껴보세요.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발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요. 자, 천천히 올라올게요. Warrior 2 전사 자세죠. 비라바드라사나. 왼쪽 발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눌러 붙이시고 오른쪽 골반과 다리를 오픈해 주시면서 무릎은 발목을 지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자, 팔이 피곤하시면 살짝 엉덩이 위에 손을 얹으시고요. 자, 과감하게 멋있는 전사 자세를 취하시면서 심장이 다시 한번 쿵쿵쿵 뛰는 것을 느끼시고 시선은 손끝으로 다시 한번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오른쪽 다리 쭉 펴시고 왼쪽 다리는 조금 앞으로 오셔서요. 손은 앞쪽으로 쭉 뻗으시면서 척추를 늘려서 오른쪽 다리 앞쪽으로 내려놓을게요. 왼쪽 어깨 잡으시고 자, 하늘로 손을 쭉 펴시고요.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가슴을 살짝 하늘 쪽으로 오픈해 줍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늘리고 내쉬면서 갈비뼈를 위로 살짝 더 오픈해 주도록 유도해 보세요. 시선은 손끝을 바라봅니다. 자, 천천히 시선을 내리시고 손을 어깨만큼 바닥에 다시 짚으시고요. 왼쪽 발 앞으로 조금 오셔서 발가락이 45도 각도로 벌려주시고요. 숨 들여 마시고 척추 펴시면서 exhale에 가슴이 오른쪽 무릎으로 올 수 있도록 유도해 보시면서 다리 뒤쪽에 스트레칭을 즐겨보세요. Exhale, exhale. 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블럭과 호흡을 이용하셔서 동작을 깊게 스스로 유도해 보세요. 자, exhale 하시면서 무릎 쪽으로 상체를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우리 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하는 포즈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지만 제가 하는 설명에만 잘 포커스를 하시고요. 자, 앞을 보시면서 inhale, 배 힘을 살짝 주시고 힘을 이용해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Exhale, 숨을 내쉬면서 매트 앞으로 오셔서 손을 엉덩이 옆으로 오픈하시고 타다사나 산 자세로 다시 호흡을 마무리합니다. 자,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위를 향하시고요. Exhale, 숨을 내쉬면서 또 다시 한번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상체 완전히 이완시켜 주시고 inhale, 어깨 젖히시면서 90도 각도. 자, exhale 내쉬는 숨에 다리 한쪽씩 한쪽씩 뒤로 디디면서 downward facing dog 자세를 취해줍니다. 자, 손도 일직선, 척추도 일직선, 완전히 안정된 마음으로 깊게 호흡을 하면서 바닥에 안정된, stable된 자기의 몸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깊은 호흡으로 몸 안의 독소가 완전히 빠져나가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깊게 inhale 하실 때 배가 살짝 들어가시면서 척추 쪽으로 붙으시고요. 자, exhale 하시면서 꼬리뼈가 살짝 하늘로 올라가도록 유도해 보세요. 자, 앞을 보시고 무릎을 천천히 바닥에 대신 다음에 이번엔 발등도 바닥에 대주세요.
자, 왼쪽 손바닥을 조금 중간으로 오신 다음에 오른쪽 손을 오픈을 하셔서 자, 왼쪽 손 밑으로 내려오시고요. 오른쪽 어깨를 바닥에 대주세요. 자, 왼쪽 팔은 바닥에 두면서 몸을 지탱해 주시거나 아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몸통을 살짝 돌리셔서 등 뒤로 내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숨에 포커스를 해주시고요. 머리와 어깨, 상체가 완전히 바닥에 밀착돼서 편안한 자세로 이 자세를 조금 즐겨보세요. 자, 다시 천천히 중간으로 오시고요. 자, 이때 반대편 방향 왼쪽 팔을 오른쪽 손 중간으로 오시고 왼쪽 발 들이셔서 가슴 완전히 오픈하시고 자, exhale 내쉬는 숨에 자, 팔 아래로 왼쪽 팔과 어깨를 완전히 내려놓습니다. 자, 이때 오른쪽 손도 회전근을 굴려서 허리 뒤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약간 척추를 트위스트 하시면서 시선은 하늘을 향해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편안하게 행복감과 충족감을 느껴보세요. 자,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돌아올게요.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다시 중간으로 오시고요. 배는 여전히 등 쪽으로 살짝 올리시고요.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을 정리해 봅니다. 자, 이번에도 숨을 들여 마시고 팔을 바닥 쪽으로 내려놓으시면서 이번에는 반대편 팔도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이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손이 교차할 수 있는 자세까지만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세요. 자, 호흡을 이용하시면 고통스럽지 않을 만큼 자연스러운 포즈가 나옵니다. 자, 이마를 바닥에 대셔도 괜찮고요. 앞뒤로 옆으로 회전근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몸통을 이용하셔서 마사지 하듯이 살짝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자, 이렇게 호흡에 포커스를 하시면 맥박이 감소하시고요. 혈압이 낮아집니다. 자, 천천히 일어날게요. 자, 부드럽게 풀어주시고 중간으로 오셔서요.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해볼게요. 손, 숨 들여 마셔서 자, exhale 하시면서 다시 바닥에 놓아주시고요. 발은 다른 팔도 교차해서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자, 어깨를 스트레칭 하는 동안 계속해서 호흡에 집중을 해주시는데요. 우리가 스트레스로 교감신경이 과하게 활성화돼서 밸런스를 잃게 되면 모든 내부에 균형을 잃은 교감신경을 부교감신경이 자극을 해서 무력한 몸의 에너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에너지 플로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긴장을 풀고 있을 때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맥박이 감소하고 혈압이 낮아지면서 몸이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게 되죠. 항상 가슴을 오픈하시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일에 조금 집중을 하시다 보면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밸런스를 맞아서 다시 천천히 회복되는 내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팔을 풀어서 앞으로 쭉 나란히 내려놓으시고요. 마지막 차일드 자세로 맞춰볼게요. 자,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엔 팔꿈치를 살짝 벌리셔서요. 손을 모으신 뒤 머리 뒤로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자, surrendering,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매트 위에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고요. 깊은 호흡과 회복되는 에너지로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천천히 몸을 일으켜 볼게요. 다시 한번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늘도 살아있는 심장과 생명력 넘치는 에너지를 주심에 감사하며 나마스테.